여기를 돌아가면서 돌려깎기를 좀 해. 싼 거.
저희 발 뒤꿈치 잠깐 찍는 게
어, 어. 지금 찍어요? 네. 방송 삼십 년 하면서 발뒤꿈치 사진을 본 적이 없어.
네, 저도 살다 살다 발 뒤꿈치 찍으러 다니는 게 처음이라.
방송에.
혹시 유튜브 황혜영이다? 와, 나 성대현이다. 반갑다.
나 요즘 관리 받고 있잖아.
무슨 관리 받으세요?
아주 신박한 관리를 받고 있어. 내 친구가 넌 뭘 믿고 아무것도 안 하냐고 하도 그래가지고 작년 연말에 갔어요. 양이랑 한이가 같이 짬, 접목해서 짬뽕이라고 그러고 그랬어.
음.
그렇게 해서 하는 관리인데 대박인 거야.
대박이에요.
일단 안 아파. 나 아픈 거 세상 제일 싫어. 나 그래 무서워서 피부과를 못 가잖아. 안 아프다 그래서 해봤는데 대박이야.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에는 진짜 무슨 약장수 같아.
지금 볼기 터지려고 그래 언니.
나 깎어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돌아가면서 돌려깎기를 좀 해.
당신이 빼야지. 나보고 돌려깎기.
응? 지금은, 지금은 당장은 어떻게 안 되잖아.
그
너의 스킬로 어떻게 살을 좀 빼봐. 자, 싹 돌려.
입으로 돌려 깎아버렸어요.
아,
그러면 언니가 뭐 이렇게 할 때 양을 딱 이렇게 먹어.
응. 음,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세상에 맛있는 게 이렇게 많냐, 내가.
돌려깎기 했는데도
안, 안 깎여? 안 돼, 더 깎아, 그럼. 싼 거. 어, 좋다.
끝났었습니다.
아우, 진짜.
방송은 엄청 오랜만이시겠네요.
응, 너무 오랜만이야.
어떠세요, 기분이?
그냥 뭐 맨날, 이제는 하도 오래돼가지고, 사실 방송하고 이러는 거를 그렇게 재밌어 하지 않아요. <laughs>
아, 카메라 울렁증 있으시다고.
응, 그런데다가 난 좀 낯을 되게 많이 가리고 완전히 극 아이거든. 그 진짜 일하러 가는 느낌. 끝나고 나면 그렇게 컨디션이 좋아질 수가 없어.
여느 직장인과 다를 바 없는.
응, 큰일이야. 아직도 안 되더라고, 그게. 삼십 년을 했는데 아직도 그래.
이리 가야 되지? 이거. 안녕하세요. 아, 저기 대기실
아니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있는 모습 맨날 우리 맨날 우리 맨날 꼬지꼬지하고 어 맨날 띵 띵띵 부어 있다가 어?
정말 예쁘게 오늘 지금 세 번째야. <laughs> 맨날 비바람 맞으면서 머리 어, 부어있다가 아침에 술 먹고 부어있는 모습 보여주고 <laughs> 하다가 우리는 이게 세 번째야. 하루 종일 오늘은 하루 종일 하는 날이고 아침 아홉 시부터 계속 두 개 하면서 배낭 메고 잠깐만요 언니.
아 진짜? 어. 그지? 이거 안 하는 거예요? 여기 앞에?
네, 여보세요?
카메라지?
응.
안경을 안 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경 끼고 나타날게요. 제목이 뭐야?
황혜영이다.
황혜영이다?
응. 그냥 뭐 없어. 그냥 황혜영이야.
괜찮네.
어. 앞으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좋아.
네.
잘하잖아요.
유튜, 유튜브 선배가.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아, 내가 진짜 오 킬로그램를 빼갖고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어.
혹시 있을까요? 저희 발 뒤꿈치 잠깐 찍는 게 네, 사진이어서 그냥 간단하게.
어, 어. 지금 찍어요? 어. 방송 삼십 년 하면서 발뒤꿈치 사진을 준 적이 없어.
어, 저도 살다 살다 발 뒤꿈치 찌그러 다니는 거 처음이라.
방송에, 방송에 발뒤꿈치 있는 갑자기 발, 네, 발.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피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다른 요일에도 나가신 적이 없었어요?
음,
아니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요? 다른 활동 많이 하시니까 저희야 계속 보고 있었는데 또 좋은 아침에 출연 잘 안 하시길래 저희는 그래서 얘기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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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안 불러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내일 하러 가, 내일, 내일, 내일 하러 가.
푸름이 잘 안 보이네. 눈이 시력이 너무 나빠져가지고.
혹시 유튜브 황혜영이다? 와, 나 성대현이다. 반갑다.
정말 이름 대충들 찍으시네요.
어.
<laughs> 근데 류이라다 하면 몰라 사람들이.
유일하다?
<laughs> 부럽다.
유일하다.
황혜영 성대현이다 부럽다. 수식어를 많이 해야 돼. 에스비에스 간판 아나운서 차장님 류이라입니다. 이래도 몰라.
황혜영 때문에 다 망했어. 와. 내가 사실 오십 대 중에 제일 동안으로 지금 내가 일하고 있는데 너 때문에 다 망쳤어 지금.
황혜영 씨가 매일 챙겨 먹는다는 게 바로 여기 당장 숨겨져 있습니다.
어, 맛있다.
누구한테 혼나는 거야? 혹시 나니?
끝났다, 끝난다, 끝난다. 그러니까 이렇게 녹화 끝나면 컨디션이 확 올라와. 나 갈 거야? 응.
네.
응.
고생하셨어요.
응.
어떻게 집으로 가세요?
응.
어, 그래? 애들이 기다려?
애들은 나를 안 기다리지.
<laughs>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요.
오케이.
너무 반갑더라, 언니 나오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아, 집으로 다시 출근을 합니다. 우리 아들들이 방학이라, 방학이기 때문에 집에 와서 우리 아들들하고 씨름을 하러 가겠습니다. 아, 빠이빠이. 우린 다음 편에서 만나요. <laughs> 해야 돼?
빠른 퇴근.
<laughs> 빠른 마무리.